조금 말이 길어질 것 같은데 예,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방법을요. 배우분들 총 아홉 분 계시는 거고요. 여러분과 배우분들이 대결을 하는 겁니다. 아홉 분이니까 세 분, 세 분, 세 분 한 팀이 되시면 되겠어요. 감독님, 이하늬 씨, 곽도원 씨가 한 팀입니다. 악인팀이라고 이름 붙여봤고요. 악인. 그리고 우리 최승현 씨, 신세경 씨, 김인권 씨가 한 팀입니다. 대길팀. 그리고 오정세 씨, 고수희 씨, 박효주 씨가 한 팀, 하우스팀으로 나뉘어봤습니다. 세, 세 분이, 세 팀이 각각 추첨을 하셔가지고 자신들과 대결할 한 분을 뽑는 겁니다. 대결 종목은 무엇이냐? 우리 악인팀, 감독님, 이하늬 씨, 곽도원 씨는 아, 묵찌빠. 예, 묵찌빠입니다. 예. 이기면 여러분 예매권 타시는 거고요. 그리고 또 우리 대길팀 세 분께서는 한 명을 뽑으셔서 팔씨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손을 오래 잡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우리 하우스 팀은 더 어, 진한 스킨십이 가능합니다. 손바닥 밀치기 게임 아시죠? 중심을 잃은 분이 예, 가능하시겠습니다. 각각의 대결 종목에 맞게 대표를 여러분들 선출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세 분 중은 어떤 분이 묵찌빠 하시겠습니까? 이하늬 씨, 한희 씨, 이하늬 씨 좋습니다. 이하늬 씨. 그리고 우리 대길팀은?
최승현 씨가 해야죠.
아, 최승현 씨. 가능하시겠어요?
네, 물론.
예. 관객분한테, 관객분한테 져야지 관객분이 예매권을 타는 건데, 최승현 씨.
전 이길 겁니다.
아, 진짜 타짜. 진짜 타짜.
저 너무, 저 너무 보고 싶거든요, 타짜가.
좋습니다, 좋습니다. 만약에 최승현 씨가 이기면 최승현 씨께 어, 롯데시네마에서 제공하는 영화 예매권, 타짜 전용 예매권 두 장을 꼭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무릎, 아, 저기 손뼉 밀치기 게임. 우리 오정세 씨 좋습니다.
오정세 씨.
오정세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모두에게 기회가 가는 거 아닙니다. 추첨 한번 가져주시고요. 자, 우리 악인팀 이하늬 씨가 직접 대결할 분을 뽑아주시고 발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특별 이벤트 신의 손을 찾아라. 몇 월 몇 번입니까?
김수현 이십 씨알 이백이십 번. 제가 잘못 본 것 같아요. 김윤석 짱 러브러브.
아, 좋습니다. C열 이백이십 번 어디 계세요?
<laughs> 김수현 여기 안 계신 것 같아요.
C열 이백이십 번, 예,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자, 이하늬 씨와 묵찌빠 대결을 펼치셔서 예매권을 획득하게 되시겠고요. 최승현 씨와 팔씨름을 할 분입니다. 자, 어떤 분일까요? 직접 발표를 해주시죠. 과연?
영화 대박 나세요. 윤아영 천삼백일 번 C, 씨열 구십칠.
C열 구십칠 번입니다. C열의 구십칠 번 어디 계세요? 손 들어주세요. C열의 구십칠 번. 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아, 행운의 주인공이에요. 이어서 오정세 씨와 또 손바닥 밀치기 게임 하실 분입니다.
차수산나 스물다섯 살 A열 십 번.
A열 십 번! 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일단 세 분에게 박수를 좀 부탁드릴게요. 자, 좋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특별 이벤트입니다. 이분들이 이기셔야지 예매권을 획득하는 거고요. 우리 악인팀부터 해볼까요? 묵찌빠부터 이하늬 씨, 그리고 또 이하늬 씨와 대결하실 분 어디 계시죠? 예, 창피하시겠지만 쑥스러우시겠지만 무대 가운데로 좀 모실게요. 자, 서로 예, 가운데서 중앙에서 바라봐 주시고요. 이쪽으로, 이쪽에 서셔서 예, 좋습니다. 자, 아, 일단 어디서 오신 누구세요? <laughs> 진짜 타짜인가 보다. 얼굴을 가린다. 자, 이길 자신 있습니까? 큰 소리로 이길 자신 있습니까? 아, 딱히 이기고 싶어 하지 않는다. 오늘 누구 팬이에요? 아, 김윤석 씨 팬이시구나. 어쩐지 이분이 힘이 쫙 빠져 계시더라. 예. 이 자리 오늘 스케줄상 김윤석 씨가 못 오셨습니다. 그러나 예매권으로 대신하시길 바라겠고요. 예. 울지 마세요. 울지 마시고. 예. 이하늬 씨와 묵찌빠 대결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가 없으니까 큰 소리로, 예, 제가 마이크 좀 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어, 이겼다! 타짜다! 타짜다! 타짜야! 신의 손이야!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이하늬 씨 고맙습니다. 잠시만요, 대기해주세요. 예매권과 함께 사진 촬영 이어지겠습니다. 이어서 대기팀과 팔씨름 하실 분 어디 계세요? 와, 네, 테이블, 테이블 가져가 주시고요. 아, 이거 진짜, 진짜 판이 벌어졌어요, 지금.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저, 어떤 팬, 누구의 팬이시죠? 아, 최승현 씨 팬이시군요. 좋습니다. 자, 최승현 씨 팬이시라는 또 어떻게 져줄 생각은 없으시고요.
예, 이길 겁니다.
아, 이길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기시는 분이 예매, 아, 가위바위보 아니죠? 예. 팔십, 팔십. 자, 서로, 서로 서로 대주시고, 이렇게. 자, 진정한 타짜는 누구냐? 신의 손을 찾아라! 최승현 대 관객, 관객 대 최승현, 시작! 갑니다! 아, 어마어마한 괴력의 소유자, 우리 관객분께서 승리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최승현 씨? 제 길이가 힘이 이렇게 약한 겁니까, 원래?
너무 강하세요.
너무 강하세요. 예. 아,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최승현 씨께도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잠시만 대기해 주세요. 잠시 후에 선물 증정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오정세 씨와 손바닥 밀치기 대결하실 분 어디 계세요? 자, 어서 오세요. 마지막 이제 신의 손을 찾아갑니다. 이제 요 악수 한번 하시고, 요 게임의 룰은 아시죠? 중심을 잃으면 어, 지는 겁니다. 근데 일부러 어, 예매권 필요 없다, 져야지 하고 안기시면 안 돼요. 조금만 더 다가와 주시고요. 자, 손바닥 준비 자세 갑니다. 조금만 더 붙을까요? 아, 이기셔도 돼요. 예, 예. 이기시면 오정세 씨께 영화 예매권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하나 둘 셋 시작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시작! 아, 좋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야, 이게 뭡니까? 자, 조금 더! 역시나 치대손이 탄생입니다. 이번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오정세 씨 고맙습니다.